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ary Kim입니다. 영어 고수가 되는 지름길 영작 훈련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Understanding the difference between Korean style English and a real American English. 자, 한국 스타일의 영어 그리고 Real American English 이의 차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한테 영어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의 코멘트를 가지고 영작 강의를 할 것입니다. 오케이, let's get started. 자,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하고. There were a lot of criticisms about the Korea government's early responses as well as in Korea. If Korea had shut down the airport earlier, we could have prevented the spread of corona better. We didn't shut down the airport earlier. We didn't prevent the spread of corona better. Thanks for this lesson. I will try to study repeating all of these good words and phrases you taught us. Okay. 자, 첫 문장 같이 보시겠습니다. There were a lot of criticisms. 많은 비난이 있었다. 뭐에 관해서? About the Korea government's early responses. 한국 정부의 early responses, 초기 대응에 있어서 as well as in Korea. 한국에서도 마찬가지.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sentence? 한국말로 굉장히 멋진 그런 말입니다. 한국 정부의 초기 대응에 관하여 많은 비난이 있었다. 한국에서조차. 그런 의미죠. 우리말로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상당히 세련된 그런 한국말입니다. 영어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구체성이 없는 모호한 그런 문장이에요. 이 말이. 자, 그리고 첫 번째 The Korean government라고 얘기했는데 이 글을 쓰는 당사자가 외국인의 입장에서 한국 정부를 썼는지 아니면은 한국 사람이 한국 정부에 대해서 썼는지도 첫 번째 규정을 했었어야 돼. 자, 그래서 여기서 The Korean government라고 하면은 저 문장의 느낌은 외국 사람이 한국 정부에서 쓴 것 같은 그런 뉘앙스야. 그리고 as well as in Korea, 한국 내에서조차 그런 것인데 영어는 굉장히 구체적인 것입니다. 행위의 주체가 누구냐, 그리고 그 행동을 받는 객체가 누구냐, 그리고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라는 것이 명확하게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there were a lot of criticisms, 많은 비난이 있었다. 누가 비난을 했는지에 대해서 전혀 저기에는 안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떤 거에 대한 비난이냐면 about the Korea government's early response. 대응에 대한 비난이다. 우리말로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영어적인 관점에서 제가 다시 rewrite 한다면 이렇게 쓸 것입니다. 자, 누가 비난을 했죠? 자, 여기 보면 a lot of criticism 있죠. 자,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많은 어떤 사람? Many Korean people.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 비난을 했죠. Criticized. 자, 누구를 비난한 거예요? The Korea government죠. 자, 정부를 비난했는데 정부에 뭐를 비난한 거야? 자, 뭐뭐의 초기 대응에 실패했다라는 말은 뭐냐면 실패를 한 거예요. 무엇을 실패했다? 자, contain, control 하는데 실패한 거예요. 무엇을? Spread. 자, 언제 초기에. 자, 이렇게 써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비난을 했다고? Many Korean people criticized. 누구를? The Korea government을. 뭐 때문에? For its. 자, its는 여기서는 정부의 소유격입니다. 정부의 failure. 어떤 failure? To contain the spread of the virus. 바이러스의 확산을 잡는데 실패한 정부 초기에 그것을 criticize 했다. 이렇게 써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영어는 구체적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many Korean people, 많은 한국 사람인데 불특정 다수죠. 정부를 비난한 한 사람들을 더 구체적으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기업을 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영업자들이 정부를 더 강하게 비난을 한 거죠. 그러니까 many Korean people, 저 불특정 다수를 구체적으로 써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 산업계 종사자들, 뭐 사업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industrial leaders, 그리고 자영업자들, small business owners, 자, 이 사람들이 또 바꿔주면 더 구체적으로 되는 거예요. Many people이라는 막연한 불특정 다수를 얘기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industrial leaders, 산업계 그 리더들, 그리고 small business owners, 이 사람들이 criticize 했다. The Korea government. 자, 그러면 the Korea government 이 말도 밖에 있는 사람은 the Korean government라고 할 수도 있죠. 그렇다면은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다면은 문재인 정부인 거예요. 그러면은 문재인 administration 이렇게 할 때 구체적인 기사처럼 되는 것입니다. The Trump administration처럼. 다시 한번 The industrial leaders and small business owners criticized, 비난을 했어. 누구를? The 문재인 administration. 뭐 때문에? For its failure. 자, 실패를 했어. 뭐 하는데? To contain the spread of the virus. 바이러스의 확산을 잡는데. 언제? In the early stage. 초기에. 이렇게 했을 때 구체적인 영어, real English가 되는 것입니다. 위에 거는 우리말로서는 멋진 그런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미국 사람이 들을 때는 알맹이가 없는 그런 말처럼 들리는 거야. 자, 이것이 영어와 한국어의 구체적인 차이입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이 이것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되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은 아주 쉬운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저하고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자, 어떤 것이 콩글리시고 어떤 것이 real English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The industrial leaders and small business owners criticized the Moon Jae-in administration for its failure to contain the spread of the virus in the early stage. 오케이, 이해되셨습니까? Next. If Korea had shut down the airport earlier. 자, 만약에 한국이 had shut down the airport earlier. 자, 공항을 좀 더 일찍 shut down, 폐쇄를 했더라면 we could have, 우리는 we could have, 자, 막았을 수도 있다. The spread of corona better. 비슷하게 영어가 될 뻔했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점수를 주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이 글을 쓴 사람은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한 시제를 정확히 아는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틀리는 그런 시제를 정확히 쓴 거예요. 그런데 내용에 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앞에서는 the Korea government이라고 그랬죠. 한국 정부라고 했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just 그냥 한국이라는 나라, 우리의 개념으로는 한국 정부, 한국 이런 것이 동일시 되는데 미국 사람의 입장에서는 저는 굉장히 이상한 거예요. 한국이라는 나라 그 자체, 지구상에 있는 한국이라는 그런 나라의 의미인 거예요, 저기에서는. Right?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we 있죠? We는 뭐죠? 대명사죠. 인칭 대명사. 그러면 나와 어떠어떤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코멘트를 쓴 사람은 그냥 지구상의 어떤 나라 한국, 그리고 한국에 대한 대명사를 we, 우리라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저것은 주어 사용 그리고 대명사의 사용이 잘못된 거예요. 자, 저것을 다시 rewrite 한다면은 if the government, 이미 Korean government라는 것은 확실히 하잖아요. 그러니까 if the government, 자, 공항이 어떤 공항인가? 딱 공항 하나인가? 아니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공항, 여러 개의 공항이라면 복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earlier. 자, 한국 정부가 shut down airports 여러 군데를 shut down 했더라면은, 자, the government의 대명사가 뭐예요? We know. It입니다. 아까 its였었죠. It's a failure. 정부에 대한 대명사는 it입니다. It could have. 자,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죠. 그러니까 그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여기서 코로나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바이러스라는 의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the virus 아니면은 the coronavirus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If the government had shut down the airports earlier, 좀 더 일찍 shutdown을 했었더라면 It, 그 government은 could have, 뭐뭐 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무엇을? The spread of the coronavirus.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prevent, 막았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prevent spread of the coronavirus를 좀 더 영어스럽게 쓰려면 the prevent the virus, coronavirus죠, from spreading. 자, 이렇게 했을 때 더 정확한 영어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If the government had shut down the airports earlier, it could have prevented the virus from spreading all over the country. Prevent something from ing라는 구문을 사용해서 좀 더 영어스럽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If the government had shut down the airports earlier, it could have prevented the virus from spreading all over the country. 전국으로 퍼지는 것을 막았을 수도 있었을 것이다. 가정법 과거 완료의 시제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Had plus pp. 자, could have 또는 뭐 여기 조동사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겠죠. Would have도 될 수 있고, might have도 될 수 있고, must have도 될 수 있고, could have prevented, could have pp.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Next. We didn't shut down the airport earlier. We didn't prevent the spread of corona better. 이것은 앞에 문장을 중복을 한 거야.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이상하게 쓴 거예요. 자, we didn't shut down. 우리는 shut down 하지 않았다. The airport. 여기서 만약에 복수를 안 붙인다면은 어떤 특정한, 예를 들면은 인천 airport든지 아니면은 김포 airport든지 그런 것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항 전체를 얘기할 때는 반드시 복수를 붙여야 되는 것입니다. We didn't shut down the airports earlier. 우리는 일찍 shutdown을 하지 않았다. 커마, 이것은 이상한 거야. 여기서는 커마가 아니면 and가 하든지, 그리고 어쨌든 이상한 문장이야. We didn't prevent the spread of corona better. 우리는 didn't prevent 하지 않았다. Spread of corona, 여기에 the도 빠졌고 better가 왜 여기에 better가 있어야 되는지, 더 잘 막았을 것이다. 그거는 만약 그렇게 생각해서 better 썼다면 그건 just 콩글리시, 그냥 한국 스타일인 거야. Better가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는 거야. 그리고 앞 문장에서 이미 shutdown을 안 해서 문제가 생겼다는 걸 했는데 똑같은 말을 다시 써줄 필요가 없는 거야.
만약에 자, 정부가 셧다운을 안 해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더 강조한다면 다른 표현을 쓰는 게 좋죠. Right? 뭐 예를 들면은 자, 사실상 as a matter of fact, the government는 자, 초기 대응에 실패라는 게 확실하죠. 자, 이런 정도로 뭐 쓸 수도 있는 거죠. 반드시 이렇게 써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아이디어를 생각한 것입니다. 사실상 정부는 was too late, 너무 늦어서 뭐를 하지 못했다. Cope with, 대처하지를 못했다. 바이러스 확산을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다. 뭐 이런 말로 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제가 그냥 예를 들어본 것입니다. 여기에서 too to 용법 아시죠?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너무 늦어서 제대로 대처하지를 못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Thanks for this lesson. I will try to study repeating all of these good words and phrases you taught us. Okay. I will try to study. 나는 노력을 할 것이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 All of these good words and phrases. 모든 이러한 good words and phrases를 반복하는데 공부하는데 노력하겠다. You taught us. 당신이 우리한테 가르쳐준. 이 말은 영어적으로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영어예요. 제가 이 코멘트를 쓴 사람의 의도를 짐작을 하면 아마 이런 것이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는 자, 뭐 할 것이다. 이용을 할 것이다. 나는 이용할 것이다. All of the useful expressions. 자, 모든 유용한 그런 표현들. 내가 배운 오늘. 그것을 뭐 하는 데 사용할 것이다? 자, 내가 영작을 하는데 사용할 것이다. 언제? Later. 또는 next time. 이런 의도로 이것을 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I will use all of the useful expressions I learned today for my writing later, next time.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에 thanks for this lesson. Thanks for this lesson. 이 강의가 고맙다. 조금 틀린 건 아닌데 it sounds unnatural. 그냥 자연스럽지 않아요. 고맙다는 의미는 가장 나중에 쓰는 것입니다. Thank you always. 이런 정도면은 적당해요. Thank you always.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영작이 척척 영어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작의 수준은 여러분이 얼마나 많이 써봤느냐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이 바로 한국적인 어떤 어법 그리고 영어의 차이인 것입니다. 지금 이해가 한 번에 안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Real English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강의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실 때는 될 수 있는 대로 영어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한글과 영어를 같이 섞어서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클리닉을 원하는 분은 거기에 멘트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영작 강의가 여러분이 참여하는 그런 클래스로 만들고 싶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